20만 달러 썼는데 엄마 장례식에도 안 왔던 케니가 갑자기 해외로 날아갔다. 20만 그 돈으로 무엇을 했나? 집에 있는 우리 좋은 피아노 기억해. 나는 부잣집의 친구 빔을 팔았다는 장점이 있다. 좋은 피아노였다. 20만 달러에 팔릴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케니는 집에 있는 피아노가 자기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틀렸습니다. 애도를 표합니다. 저는 가족 재산에서 상속을 모두 받았지만 그 피아노는 사실 할아버지가 제 동생을 위해 것이므로 여전히 제 동생이 사랑하는 피아노입니다. 그 피아노는 피아노를 가르치고 있는데 지금은 그 피아노를 우리 집에 두고 왔습니다. 집에 비해 너무 커서 우리 형이 묻지도 않고 판 걸 알면 형이 정말 화낼 거예요. 돈만 주면 고칠 거예요. 바로 일어나 안녕하세요. 저는 45세 회사원인 레이첼 슈나이더입니다. 우리 가족은 식민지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오랜 역사를 갖고 있으며 고인이 된 아버지의 사업 덕분에 우리 가족은 우리 지역 사회에서 상당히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원래 900만 달러 가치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내 형은 가족 재산을 물려받을 예정이었지만 상속보다 사랑을 선택했고 가족의 부를 위해 상속자가 필요한 여자친구와 결혼할 권리를 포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결정으로 인해 우리 성을 이어갈 배우자를 찾는 임무가 남았습니다. 독립에 대한 열망과 가족의 부에 의지하는 것을 꺼렸음에도 나는 오로지 내 경력에만 집중했고 어느새 40대 중반이 되었고 여전히 미혼이며 가게를 이어가야 하는 긴급함을 깨닫고 조치를 취하기로 결정하고 싱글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믹서 거기에서 지금의 남편 케니를 만났어요. 놀랍게도 저보다 10살 어린데 행사장에서 연하의 여자한테는 관심도 없이 직접 다가와서 제 또래랑 괜찮은지 모르겠네요. 여러 번 그에게 말했지만 케니는 내 눈을 멍하니 바라보며 대답했습니다. 나는 약간 수줍음이 많고 별로 하지 않습니다. 나는 항상 나이가 많고 좀 더 확고한 여성에게 매력을 느꼈습니다. 케니의 태도는 그의 말과 일치하고 온유하고 내성적이었습니다. 나는 그가 평온함을 가져다 줄 수 있다고 느꼈습니다. 우리의 관계가 꽃피울수록 단호해지는 경향이 있는 우리 가족 그에게 꼭 알려야 할 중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지난 1년 동안 어머니가 아프고 침대에 누워 계셨고 시누이인 캐서린과 나는 교대로 어머니를 돌보고 있었습니다. 나이와 결혼 때문에 저는 케니에게 이 사실을 어떻게 밝힐지 고민했습니다. 결국 세 번째 데이트에서 저는 용기를 내어 케니가 받아들였을 뿐만 아니라 간병을 돕겠다는 의지를 표현하자고 제안했고 그의 친절함이 저를 깊이 감동시켰습니다. 처음에는 케니가 어린이집 교사로 일한다고 느꼈는데 결혼한 지 4개월 만에 갑자기 일을 그만두고 싶은 마음을 표현한 이유를 묻자 뉘우치는 표정을 짓고 레이첼에게 어린이집 부모님도 미안하다고 말했다.
요구하고 불평을 합니다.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습니다. 평소라면 케니가 너무 소심해 보이느라 애쓰고 있다는 것이 분명했습니다. 케니가 인내하도록 격려했을 텐데 케니가 어머니를 보살피는데 도움을 주고 프라이가 성장하면서 나는 침묵을 지켰지만 곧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샤워를 마치고 침실로 다가가면서 관대함을 후회했습니다. 케니가 전화로 속삭이는 소리를 우연히 들었습니다. 제가 들은 내용은 저를 충격과 불안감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저는 그녀가 제가 무직이라는 의심하지 않고 간신히 결혼에 성공했습니다. 그녀는 제 이야기를 샀습니다. 워크훅 그만두기 라인과 싱커 그녀는 거의 알지 못해요. 나는 2년 전에 그 일을 버렸습니다. 그의 대화는 회선 반대편에 있는 친구를 향한 것 같았습니다. 희미한 남자 목소리가 대답했습니다. 당신은 오퍼레이터 릴의 가족이 너무 많아서 내가 치는 줄 알았습니다. 그 싱글 이벤트에서 그녀를 만났을 때 대박이 났지만 그녀의 나이를 고려하면 아마도 유일한 선택이었을 것입니다. 내가 속았다고 느꼈던 것은 달콤한 케니였습니다. 나는 현장에서 그에게 반했습니다. 나는 그 자리에서 그와 맞서고 싶었지만 생각이 나지 않았습니다. 케니의 진정한 본성 공개로 아기가 저를 막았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의 미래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캐서린은 오후 5시까지 엄마를 돌볼 것입니다. 그런 다음 내 차례입니다. 케니에 대해 누군가에게 털어놓을지 고민했습니다. 그때 내 동생의 아내인 캐서린이 나에게 다가왔습니다. 당신은 것 같군요. 마음에 걸리는 것이 있으면 자유롭게 공유하세요. 캐서린은 몇 년 동안 자신의 어머니를 돌보았기 때문에 그녀의 친절함이 분명하다고 말했습니다. 내 엄마도 너무 잘해줘서 케니에 대해 털어놨고 잘 들어줬어. 혼자 마음을 열었다는 게 다행이야. 아직 태어나지 않은 아이에게 해를 끼칠 수도 있다고 그녀는 날 안심시켰어. 미안해, 사과하지 마. 말로는 안 해결될 거야. 모든 것이 가벼워지긴 하지만 그래도 이 상당한 문제입니다. 캐서린은 마치 자신의 문제인 것처럼 진심으로 걱정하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갑자기 초인종이 울리고 케니가 대답을 기다리지 않고 들어왔습니다. 우리 둘 다 놀랐지만 케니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틀렸어. 라텔이 웃었어. 이제부터 엄마의 간병을 도와줄게. 넌 아직 안전한 기간이 아니니까 무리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케니가 내 앞에서 신사 역할을 한다고 했어. 정말 알았어. 보여줄게. 아니, 캐서린한테 배울게. 넌 그냥 편히 쉬어라. 내 동생이 오늘 일찍 집에 오니까. 캐서린이 내가 괜찮다는 듯 고개를 저으며 나를 쳐다봤다는 말을 들으면 도움이 필요 없을 것 같다. 그녀 케니와 대면하고 전체 이야기를 듣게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으로 케니에게 맡기고 집으로 가기로 결정했지만 걱정을 떨칠 수 없어 떠난 척하다가 근처에 숨어 캐서린과 대화를 시작하려고 했습니다. 케니가 그녀를 때렸어요. 나는 당신이 왜 이 집에서 시어머니를 있는지 묻고 싶었습니다. 그는 전화 통화와 같은 어조로 물었습니다. 남편은 바쁘고 레이첼은 직업이 있지만 더 많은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케니 말을 가로막고 캐서린에게 모욕적인 말을 하기 시작한 이유가 무엇인지 중요합니다. 당신은 그렇게 부유한 집에 살고 있고 시어머니를 요양시설에 보낼 만큼 충분한 돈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면 다른 일이 있었습니까? 남편이 이 가족의 부에 대한 권리를 때문에 당신은 그녀를 돌보며 카레의 호의를 얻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돈으로 결혼했는데 상속 재산을 얻지 못했다면 당신은 꽤 화가 났을 것입니다. 잔인했잖아. 난 너무 분노해서 방을 나갈 준비가 되어 있었지만 캐서린이 나를 알아차리려는 순간 마지못해 가만히 있으라고 눈으로 신호를 보냈어. 나는 침묵을 지키고 그 장면이 펼쳐지는 것을 지켜봤어. 넌 정말 신경이 쓰였지, 그렇지 않니? 그렇다면 지금 당장 이 가족의 재산은 나와 아내의 것이므로 앞으로는 케니의 스턴 선언으로 시어머니의 돌봄을 혼자 처리하겠습니다. 캐서린은 더 이상 논쟁하는 것이 무의미하다고 느끼고 현장을 떠났습니다. 긴장 나는 캐서린의 감정을 걱정하고 그녀에게 어떻게 사과해야 할지 고민하면서 조심스럽게 밖으로 나갔다. 케니는 엄마의 보살핌을 떠맡았고 나의 도움을 완전히 거부했다. 그는 간병에 대한 기본적인 지시만 제공했지만 그의 소홀한 접근 방식은 비극적인 결과를 초래했고 우리 어머니는 참석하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다. 우리 가족의 여러 세대가 잠들어 있던 교회의 장소. 그러나 케니를 찾으려고 노력했지만 엄마가 돌아가신 순간부터 케니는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나는 장례식 준비에 너무 압도되어 친척들과 이웃들이 어리둥절해 했습니다. 그의 부재 캐서린은 제단에서 슬픔에 잠겨 케니를 믿고 엄마가 그녀에게 다가가는 보살핌에 대해 사과했습니다. 나는 약간의 위안을 주려고 노력했습니다. 캐서린, 자신을 비난하지 마세요. 그것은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레첼. 당신 잘못이 아니지만 내가 그와 맞서고 싶었던 그 남자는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그리고 그는 정확히 엄마가 돌아가시자마자 사라졌고 케니는 엄마를 돌보기로 되어 있는 동안 자주 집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케니는 어디로 갔나요? 내 이웃들은 그가 전혀 돌보지 않는 것처럼 자주 외출했다고 말했습니다.
빈둥거리며 돌아다닌 큰 트럭에 대해서도 언급했는데 그게 뭐냐고 묻고 싶었는데 장례식 때문에 며칠이 지나도 얘기를 꺼내지. 케니가 아직도 돌아오지 않더니 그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안녕하세요, 레이첼. 나 지금은 TV 여행쇼에서 보는 것 같은 유럽의 고급 호텔에 있어요. 케니가 무심코 케니에게 엄마 장례식을 놓쳤는데 지금 이거 20만 달러를 썼어요. 그 돈이 어디서 났어요? 우리 집에 있던 그랜드 피아노를 제가 팔았던 거 기억나요? 20만 달러의 가치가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 케니는 가족이 아끼는 그랜드 피아노를 유럽 사치 여행에 돈을 낭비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케니가 몸을 돌봐야 하는데 이런 일을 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우리 집은 보안이 삼엄했지만 가족과 함께 피아노를 옮기기 위해 트럭이 거기에 있었음에 틀림없다는 것은 다릅니다. 왜 그렇게 이기적인 일을 하려고 합니까? 온 가족이 당신이 장례식에 참석하지 못할까봐 걱정했습니다. 아이가 생기면 자유시간이 별로 없을 것입니다. 직업은 전 전업 아빠가 되어야 할 것 같아요. 말은 내 분노에도 불구하고 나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육아를 맡겠다는 그의 의지는 희망적이었지만 그는 나를 먹고 살려는 것 같았고 케니는 생각하는 것 같았습니다. 피아노는 내 것이었는데 나도 모르게 피아노를 팔고 돈을 써버린 케니에게 애도의 마음을 담아 시작한 케니에게 무슨 소리야. 케니가 어리둥절한 듯해서 피아노는 할아버지께서 동생에게 사주신 피아노라고 설명했는데 아직까지 남아있다. 그 사람에게 아 정말 난 내 형에게 사과할게. 그러면 케니는 남의 재산을 판 것에 대해 전혀 후회하지 않고 대답했다. 케니는 우리 결혼식에서 내 동생을 만났을 뿐이고 내 동생이 피아노 선생님이고 피아노를 좋아한다는 것을 몰랐던 것은 이해할 만하다. 어렸을 때부터 그는 할아버지에게 그 피아노를 달라고 간청했지만 집에는 피아노를 놓을 공간이 없었지만 지금은 여전히 그의 것입니다. 그는 심지어 그것으로 자신의 학교를 시작하는 꿈도 꾸고 있습니다. 피아노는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나는 그가 어떤 처벌을 받게 될지 상상만 할 뿐입니다. 내가 설명했듯이 내 형은 그것이 허락 없이 팔렸다는 말을 들었을 때 케니는 침묵을 지켰습니다. 당신이 자신이 사랑하는 피아노를 팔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단순한 보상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을 것입니다. HEK 타협할 사람이 없습니다. 어떤 처벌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합니다. 그 경고 통화가 갑자기 끝났으니 지금은 후회할 텐데. 전화해서 말할 필요도 없이 다 말했어요. 다음 날 화났어요. 케니는 거실에 모인 사람들 다 찾으러 집으로 급히 달려갔죠. 무슨 일인지 왜 여기 다 여기 있어요? 케니가 초조하게 물었어요. 레이첼이 하는 말을 다 들었습니다.
형이 남의 재산, 특히 가족과 상의도 없이 너무 귀한 물건을 팔다니 엄하게 말하더군요. 케니는 눈에 띄게 흔들리며 자신을 정당화하려 했습니다. 나는 그저 심심해서 집안일을 하려고 중 그 노인을 보았습니다. 대형 그랜드 피아노 이제 아무도 안 쓰는 줄 알고 팔기로 하신 거 맞죠? 그냥 놔두기엔 아깝다는 뜻이에요. 선미 표정의 동생이 더 눌렀네요. 정말 피아노는 우리 할아버지가 정상에서 수입한 특별한 거였어요. 유럽 제조업체 예상대로 판매 자금은 어디에 있습니까? 내 동생은 제 역할을 잘 하고 있었습니다. 모두가 케니가 해외여행에 돈을 썼다는 것을 모두 알고 있었겠지만 내 동생은 모두 고백을 하려고 했습니다. 케니는 생각에 잠겨 있는 것 같았습니다. 변명 좀 해봐. 판매금 응 아직 안 들어왔어. 케니는 확실히 당황해서 말을 더듬었는데 내 동생이 사지 않았어. 거짓말이야. 얼마나 기만적이야. 그걸 얻을 수 있고 그 거대한 유럽에서 온 기념품은 어때? 여행 가방. 케니는 번개에 맞아 움츠러들었고 부끄러워서 눈을 감았습니다. 돈을 다 써서 미안해요. 케니의 인정으로 인해 친척들은 충격에 모두가 그 그랜드 피아노의 가치를 알았지만 케니가 어떻게 20만 달러를 날릴 수 있었는지 짐작할 수 없었습니다. 단 한 번 해외여행을 갔을 때 내 동생이 케니를 내려다보며 턱을 들고 손으로 눈을 고정한 채 레이첼이 아마 당신에게 피아노는 내 것이니까 이제 피아노가 없어졌으니 못 갚으면 다 갚을 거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당신을 절도 혐의로 고소합니다. 제 동생의 강렬함은 M 상사와 비슷했고 이것은 일반적으로 가족 문제일 것입니다. 제 동생은 케니가 법에 대해 전혀 모른다는 것을 알면서 협박 전술을 사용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상대로 케니는 목소리를 잃고 땀을 많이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겁에 질린 듯 나를 쳐다보며 라텔에게 간청했다. 도와달라고 간청했다. 그의 목소리는 필사적이었지만 개입할 생각은 없었다. 내가 그를 거부했을 때 이 난장판은 전적으로 그 자신이 만든 것이었다. 케니는 너무 굴지 말라고 우스꽝스러운 논쟁에 의지했다. 엄마 임신했을 때 간병 후 나에 대한 보상으로 여행을 봤다. 우리 둘 다 피아노를 이런 식으로 팔기로 했다고 치자. 우리는 남매니까 절도라고 볼 수는 없지? 어이가 없어서 입이 쩍 벌어졌다. 대답을 할 수가 없어서 나를 변호하기 위해 개입한 사람은 캐서린이었어. 그거면 충분해. 레첼에게 간병을 돕지 말라고 하지 않았어. 너는 내가 유산을 쫓는다고 비난하고 나를 했어. 케니 그렇게 끔찍한 말을 했어? 내 아내에게도 내 걱정하고 싶지 않아서 조용히 지냈는데 이 사람은 라텔과 나를 집 근처에 두지 않고 피아노를 팔려고 계획을 세웠나 봐요. 캐서린의 말이 케니가 내가 어떻게 가까워지지 못하게 막았는지 기억나게 하더군요. 그가 우리 부모님을 혼자 처리하겠다고 말했을 때 나는 같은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내 동생의 분노가 다시 한번 타올랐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내 아내는 아닌 친절로 동의한 시설에 머물기를 원했기 때문에 엄마를 돌보았습니다. 돈 먼저 아내에게 사과하세요. 형이 케니의 멱살을 잡고 캐서린 앞에 무릎을 꿇은 케니의 눈에 눈물이 흘렀습니다. 캐서린에 대한 무례한 행동에 대한 캐서린 케니의 사과가 캐서린의 차가운 시선을 누그러뜨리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친척 중 한 명이 케니에게 피아노 판매 대금을 즉시 갚아야 한다고 소리쳤습니다. 우리는 슈나이더 가족의 범죄자를 용납할 수 없습니다. 잘못 해석하면 우리 이름을 더럽힐 것입니다. 케니가 정확히 우리가 할 수 있는 또 다른 특이한 발언을 했습니다. 가족 중에 범죄자는 없지. 그렇지 형제. 그러니 침착하자. 우리 부부가 함께 빚을 점차적으로 갚을 테니 더 이상의 논의는 무의미할 것 같아. 삼촌도 케니의 비논리적인 대답에 말문이 막혔다. 뭔가를 되찾기 위해 양해를 구했다. 전화 사건 이후로 내 방에서 이혼 전문 변호사 명함이 준비되어 케니가 이 번호로 전화했어요. 우리 결혼이 끝나길 원해요. 법적 채널을 통해 처리하자. 케니는 명함을 보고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내가 그에게 건네준 이유 아기를 기대하고 있는데 그 순간 왜 이러는 겁니까? 케니가 전화로 모두에게 한 말을 공개했어요. 그게 단지 농담이었다고 들었는데 그게 타당한 변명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당신이 내 유산을 노리고 있다는 걸 줄곧 알고 있었어요. 참석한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할 방법이 것을 깨닫고 케니를 노려보았습니다. 케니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defiance라고 대답했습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케니는 자신이 판매한 그랜드 피아노 구매자가 그것을 돌려주고 싶어 한다고 설명하며 필사적으로 애원했습니다. 케니가 피아노를 팔았을 때 그는 그것이 완벽한 상태라고 주장했지만 구매자는 검사 결과 뒷면에 내 동생의 소유권을 나타내는 큰 각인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케니는 자신이 선택한 평판 좋은 딜러를 통해 판매하는 대신 철저하게 확인하지 것 같았습니다. 완전히 무료라는 제안에 유혹을 받은 수상한 사람이 이제 그는 결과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케니는 구매자에게 20만 달러를 환불해야 했습니다. 이는 케니가 파산 신청을 시도했음에도 불구하고 내 형제에게 빚진 것을 고려하면 상당한 액수입니다.
내 형제와 저는 이를 방지하기 위해 법적 조치를 취했습니다. 더 많은 빚을 짊어진 케니는 지치지 않고 수작업으로 일했고 결국 heirloom 그랜드 피아노는 안전하게 반환되었습니다. 형은 그것을 강한 잠그고 방에 보안 카메라를 설치했습니다. 내가 피아노 레슨을 시작할 때까지 누구도 그 피아노를 만지지 않을 것입니다. 동생은 어렸을 때와 변함이 없다고 선언해 집에서 피아노 학원을 시작하겠다는 마음으로 미소를 지었다. 나는 캐서린의 어머니에 대한 헌신적인 보살핌을 받은 후 혼자 모든 것을 물려받은 것에 죄책감을 느끼며 어머니의 유산 공유에 대해 논의하기로 했다. 미래의 가족과의 긍정적인 관계를 보장한다는데 동의한 동생의 생각에 오랫동안 기다려온 딸을 맞이했고 일부 친척들은 상속자를 바랐습니다. 오늘날 딸들은 어머니 외에 어머니를 더 오랫동안 소중히 여기는 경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딸 자신이 사위를 받아들였기 때문에 필요하다면 내 딸도 미혼모를 포용하면서 같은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나는 자녀를 잘 키운 캐서린에게서 변함없는 지지를 얻었습니다. 어머니의 보살핌을 받는 동안 그녀의 도움에 감사했습니다. 나는 그녀에게 깊은 빚을 졌습니다. 내 동생, 내 딸을 위해.